오늘은 뭐 소송의 좀 그 일반적인 내용인데,
네.
소송 조금 빨리 마치는 법. 우리 소송이 굉장히 길어진다.
음. 아, 민사는 또 길잖아요.
또 민사 이야기죠. 민사 재판이 너무 길다.
예.
너무 답답하다.
음, 음, 예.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재판을 좀 조금이나마 빨리 마칠 수 있는 요령, 이런 겁니다.
어, 빠르게 할 수 있는, 네.
예, 예. 그 중에서 이제 하나의 방법으로 조금 그 소제기를 좀 일찍 해달라.
음, 음.
일찍 하는 것이 좋다.
어, 아, 소 제기를 하면 소장을 넣는 거잖아요.
예, 소장 넣는 것을 일찍 하는 것이 좋다.
예.
요 말씀인데, 어떻게 보면 뭐 너무 당연한 말 같죠?
음, 그렇죠.
빨리 넣어야 빨리 마치고, 그게 당연한 말 같은데, 그게 실무적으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예, 당연하죠. 예.
제가 해보니까.
어떤 경우가요? 예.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소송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이게 뭐 소 제기하는 입장이든 또 소송을 당하는 입장이든 부담스러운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뭐 돈도 많이 들고 절차도 어렵고, 그 다음에 왠지 그 소송하면은 왼수 지는 것 같고, 이제 뭐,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등질 것 같고. 예.
그래서 소송 가급적 피하고 되도록이면 대화로,
맞아요. 협상하다가 안 되면, 예, 소송하잖아요.
정 안 되면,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게 이제 우리 일반적인 어떤 정서다 보니까 그 미적미적하면서 협상을 계속 진척을 하다가 자꾸 시간을 끌면서 소제기가 너무 늦어지는, 왠지 조금만 더 이야기하면, 조금만 더 좁히면 뭔가 타결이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가버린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어, 음, 아, 아, 이해합니다.
예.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근데 이게 또 그렇게 협의가 없이 바로 소장했다가, 어우, 깜짝 놀랐고, 아니, 나 합의하려고 그랬다고 딱 합의해버리면 이게 소송 들어간 비용이 또 아까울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합리적으로 어쨌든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조금 늦어져도 크게 뭐 내한테 데미지가 없고 이런 사건은 소제기를 빨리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이게 협상에만 그 매달리다가 소송이 너무 늦어지고 그 다음에 해결이 또 늦어지고 하면서 손해가 많이 있을 수 있는 이런 사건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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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돈 문제나 이자 문제, 예, 보증금 문제 이런 거는 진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가 나중에 급해가지고 내가 저 사람한테 오히려 매달려야 되는, 시간이 급하니까, 그런 사건은 소제기를, 그렇죠.
아, 그렇죠. 매일 돈인데, 맞습니다.
소제기를 좀 빨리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협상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일단은 소제기를 해놓고 그다음 협상을 병행하는 이런 방법을 변호사로서는 권해드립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같이 해라 이거죠.
네네. 이 대화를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왜냐면 소송은 어차피 뭐 소제기하면은 그게 법원에서 상대방한테 송달하고 또 상대방이 또 송달 안 받으면 또 주소 보정하고 이런 절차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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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거를 협상하는 과정에서 천천히 쉬엄쉬엄 이렇게 절차가 진행되도록 내버려 두고 해야지 마음이 편하지.
음, 어,
이걸 뭐 상대방이 협상을 하다가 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서 나중에 빨리 하려 그러면 잘 안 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일단 소제기는 좀 빨리 하고 협상하고 좀 병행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요령은, 그러면 이게 소제기 하려 그러면 변호사 선임하든지 돈이 많이 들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소제기는 법원에 들어가는 인지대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비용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뭐 보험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우리가 뭔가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 들어두듯이 어쩔 수 없는 돈이다라고 생각해야 되고, 법원 비용만큼은.
음, 음, 네,
근데 이제 변호사 보수는 사실 이게 협상이 되게 되면은 변호사 보수가 괜히 아깝고, 또 그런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소제기는 사실은 이렇게 변호사 도움을 꼭 받지 않더라도 좀 간단하게 내용을 단촐하게 써서 뭐 양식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어, 아, 아, 그렇죠.
보면. 예. 심지어는 뭐 요즘은 뭐 인공지능이 대신 써준다는 말도 하는데요.
아, 챗 GPT가 써준다는 얘기도 있다.
네네네네.
예.
그런 말도 할 정도로 그게 얼마든지 쉽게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또 얘가 또 거짓말도 잘하잖아요.
네, 네,
AI가. 그러니까 또 이상하게 써버려가지고 또 자기는 법적인 걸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또 들어갈까 봐 걱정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법원의 공식적인 뭐 양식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시고, 또 인공지능 도움도 좀 받고, 또 그 다음에 본인이 써서 마지막에는 또 전문가한테 한번 리뷰를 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리뷰하는 시간 얼마 안 걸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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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죠? 제가 썼는데 잘 썼는지 좀 봐주세요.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음,
그럼 그게 뭐 한 10분 정도 한번 본다면 얼마 돈 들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비용을 최대한 절감할 수 있는 방법도 충분히 있으니까 소제기 자체에는 너무 이렇게 부담을 갖지 마라.
음, 음. 아, 그러니까 제기에 딱 소장 넣는 것까지만이죠.
예, 예. 소 제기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법원이 이제 송달하고 상대방 답변 기다리고 하는 그런 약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음, 네.
예, 그렇게 해놓고 협상을 하시라 이 말입니다. 예.
아, 그리고 또 소장이 날아가면 또 그 사람도 겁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제가 그 말씀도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상대방도 그 소장을 받고 약간, 이게 협상이 잘 안 되면 그냥 내가 빈손으로 내가 나갈 수 있다.
예, 예. 법적으로 가는 거예요. 어,
해결이 잘, 자기 손해볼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조금 더 협상에 적극적입니다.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약간 협상을 촉진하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런 소제기하는 부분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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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을 드리고요.
음, 빨리. 되도록 빨리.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제 일반인들은 좀 잘 모르는 부분인데, 이게 소제기를 제가 빨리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임대차 만기가 이제 올해 말이라 이 말입니다.
음, 음, 네.
지금은 이제 8월이기 때문에 아직 몇 개월 남았잖아요.
그렇죠.
9, 10, 11, 12 이렇게 넉 달 정도 남았는데, 그러면 소제기를 지금 할 수 있느냐, 세입자 상대로 내보내는 것을.
음, 음,
세입자가 지금 안 나가려고 그래요. 협상을 해보니까
음, 예.
적대적인 세입자고 나갈 생각도 없고 마음대로 하세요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 난, 음,
그러면 어차피 소송을 해야 될 세입자인데 지금 소제기를 할 수 있느냐, 만기 전에.
예. 어, 계약이 끝나야지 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법률적인 부분이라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말씀드리면 정답은 지금 소제기를 할 수 있답니다.
음, 네.
소제기를 할 수 있다.
아, 제기할 수 있다.
예. 그러면 계약 만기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법원의 판결을 만약에 받으려 그러면 법원의 판결은 예를 들어서 지금 소제기를 하더라도 한 6개월이나 8개월이나 뒤에 판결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판결을 할 때쯤 우리가 정확하게 말하면 재판을 마친다.
음,
다시 말하면 이제 법률 용어로서는 변론 종결을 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변론 종결일, 이제 쉽게 말하면 재판을 마치는, 자, 다음 재판을 마치고 다음 선고 날짜는 한 달 뒤입니다.
그렇죠. 변론 종결. 음.
요 날입니다.
네네네네.
그때 마칠 때 기준에서 만기가 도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만기 끝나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만기가 올해 12월인데 재판이 마치는 것이 12월 넘어서 마치면 된다는 거예요.
음. 아, 근데 그러면 그 소장을 받고 아직 계약이 안 끝났으니까, 난 보증금 받고 나가려고 그랬다.
네. 네.
뭐, 왜 소장을 왜 보내냐.
네네.
이래버리면 어떡해요?
그럼 법원이 이제 화해 공고 같은 걸 하죠.
근데 화해공고를 또 안 하고 있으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런 겁니다. 이게
음,
상대 만약에 피고가 나가는 쪽에서 나는 그때 좀 나갈 거예요라고 하는 의사가 있으면 재판의 해결은 너무 쉽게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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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법원이 화해 공고를 하든 아니면 뭐 그 뒤에 마치든 12월 바로 직후에 1월에 있잖아요.
네,
1월에 판결을 선고하든 어쨌든 재판 나가겠다고 하는 사람, 피고가 나가겠다는 태도를 보일 때는 재판의 마무리는 어렵지 않게 가능하거든요.
음, 그렇죠. 완전 쉽죠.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그동안 실제로는 피고가 지금 안 나가겠다.
음,
나는 뭐 월세 못 올려주고 나가지도 않고 권리금 받아 나가겠다.
음,
뭐 이렇게 억지를 만약에 피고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 뭐 소장 보내놨더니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그런 뭐 행동을 보여주면 thank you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뭐. 근데 보통은 그렇게 안 합니다.
아, 음,
피고가 뭐 저기 소장을 안 받는다거나, 예, 그렇게 해서 회피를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시간이 9월이 가고 10월이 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12월이 넘어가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소제기 자체를 반드시 임대차 만기 이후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틀린 부분이고 조금 일찍 하셔도 상관없다.
어, 아, 그러니까 조금,
그런데 너무 이제 1년 남겨놓고 한다. 이건 너무 빠르죠.
그렇죠.
그렇죠. 예.
한 3, 4개월 그 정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소장을 그릴 때는 그 소장 내용에다가 왜 조금 빨리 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 내가 이게 뭐 이 사람을 내보내고 나서 뭐 재건축을 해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어려운 사정이 있다.
음, 음,
급하게 이제 마무리해야 될 그런 사정이 있고, 이 이제 피고가 세입자가 안 나갈 뜻을 분명히 했다라든지 그렇게 해서 사정을 좀 간곡하게 쓰면 법원이 그걸 이해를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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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 그렇군요. 그러면 예시를 한번 물어볼게요. 제 친구가 임차인인데 임대인이 지금 전세 보증금을 못 주게 생겼어요.
네. 네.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요.
네.
계약 기간은 9월 말에 만기거든요. 다음 달 말.
아직은, 네, 그렇죠. 다음 한 달 남은 거죠.
네, 한 달 반 정도 남은 거죠.
네. 네, 네.
근데 그 사람은 전화도 안 받고 전화 통화하면 아 지금 좀만 더 한 3달만 달라 기간을 빨리 임차인이나 이 집을 팔겠다.
네. 네, 네, 네. 네.
근데 팔아도 이 보증금이 안 나올 것 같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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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임차권 등기하고 이따가 뭐 경매 나가는 것뿐이 없다고 얘기는 했는데 뭐 다른 방법이 있나요?
네, 네. 네, 네, 네.
소제기를 빨리 하는?
그러니까요. 그 똑같은 이야기인데, 이 세입자 입장에서는 만기가 돼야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 원칙은 이제 만기 이후에 소제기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지금 소제기 하더라도 판결만 그 뒤에 나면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세입자 입장이, 후배 입장이 판결을 좀 빨리 받아야 될 사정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소제기해도 무방하다.
아, 네. 음,
그 대신에 조금은 이제 왜 소소정 제기를 좀 빨리 했는지 하는 부분을 약간 써줘야 되는.
음, 음,
법원도 이제 만기도 안 됐는데 왜 소송을 해요?
음, 음,
이렇게 갸우뚱 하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법에 어긋난 건 아니기 때문에 판결 선고만 만기 이후에 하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꼭 내쫓으려는 입장도 있지만 받으려는 입장도 소제기는 좀 빨리 하는 게 좀 좋겠네요.
그렇죠. 어떤 상황이든 자기 권리의 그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있잖아요.
음,
기간.
음, 음, 음,
만기 또는 요거 같으면 보증금 반환 받는 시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시점보다 소제기는 좀 빨라도 무방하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약간 리드미컬하게 소송이 이제 이게 많은 분들이 너무 늦어서 너무 답답하다.
음, 음,
상대방도 뭐 소장을 안 받고 또 변호사 선임 해가지고 또 연기 신청하고 이런 식으로 소송을 회피하고 늦추고 하는 이런 방법들은 너무 많거든요.
음, 음. 계속 미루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권리구제를 요구하는 원고 입장에서는 소송이 너무 이렇게 지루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현실을 생각한다 그러면 조금 일찍 당겨서 시간을 늦추는 이제 마무리한 시간을 좀 앞당기는 이런 것도 하나의 요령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